냉매는 온도를 낮추는 물질로 가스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데요. 냉매가 없던 시절에는 지금처럼 차가운 바람을 만드는 것이 어려운 일이었습니다. 하지만 냉매가 생기고 우리 생활은 편리해졌습니다. 시원한 바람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고 얼음과 차가운 바람을 손쉽게 만들어 음식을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냉매가 대기 중에 유출되면 기후와 생태계의 변화를 일으켜 오존층이 파괴되고 지구에 도달하는 자외선이 많아져 피부암 등을 유발합니다. 또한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인해 가뭄, 홍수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냉매 유출을 방지하고 올바르게 관리해야 합니다. 냉매 관리 강화를 위해 개정된 대기환경보전법은 2018년 11월 29일부터 시행됩니다. 환경도 지키고 우리의 안전도 지킬 수 있도록 앞으로 냉매 회수는 전문가에게 맡겨주세요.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냉매. 올바른 관리는 우리의 지구와 미래의 아이들을 위한 환경을 만드는 길입니다.